고린도전서 여섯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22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당시 교회를 이끌었던 사도들을 건강하게 따르고 건전하게 존경하기는커녕 인간적인 잣대로 그들을 평가하며 줄 세우기를 일삼았던 이 고린도 교인들은 자기가 따르는 사도는 추켜 세우고 다른 사도들은 알게 모르게 깎아내리면서 다툼을 부추겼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추종하는 사도가 베푸는 예식과 가르침은 우월하고 합당하지만 나머지 교회 지도자들이 주관하는 예식과 가르침은 어딘가 열등하고 모자란 것처럼 취급했습니다. 그 속내는 빤하죠. 자기들이 추종하는 사도가 다른 사도들보다 우월하고 올바르다는 사실을 피력할수록 나 자신을 비롯하여 그에게 속한 무리의 우월성과 올바름이 더더욱 부각되고 정당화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입니까? 인간적인 자격과 이력, 자신의 공로나 선행으로 구원받고 거듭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런 공로나 자격이 없는데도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 지경까지 이른 데 대해 신랄하게 비판함으로써 교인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기를 바랐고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이치로 표현되는 십자가의 도에 관해 언급한 것도 바로 그 이유에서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본문에서 언급한 십자가의 도, 다시 말해 십자가의 이치와 원리란 무엇일까요? 우선 하나님의 구원과 그 방법이 이 세상의 지혜로 파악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님을 강조하는 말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바울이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하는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한 것도 인간의 지혜와 계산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구원을 가늠하거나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자랑하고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죄인의 구원과 상관이 없고 거기에 기여한 바가 전혀 없는 인간의 지혜와 자격과 공로 따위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십자가의 도란 말은 인간의 지혜와 세상의 생리로 파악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강조함과 동시에 죄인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성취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오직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방법만이 죄인을 구원하는 유일한 길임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죄인의 구원을 위해 당신의 능력과 지혜로 마련하신 유일한 방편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즉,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임과 동시에 그분의 영광과 사랑을 총체적으로 드러낸 사건이 예수께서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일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구주와 하나님으로 선포하고 전하는 이 전도의 미련한 일을 통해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거듭나게 하셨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와 같은 인간의 공로나 선행, 특별한 이력이나 자격 따위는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죄를 짓고 교도소에 수감됐던 죄수가 아무런 대가 없이 풀려났는데 사회에 나와 자유를 누리며 기껏 하는 짓이 자기 자랑을 일삼는다면 누가 그 사람을 좋게 봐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그런 짓을 저지르는 중입니다.